압류 전부명령에 대한 오해 2. 채권자와 채무자, 채무자와 제3채무자가 있는데 이 채권자가 채무자의 제3채무자한테 압류 전부명령을 하는데, 아니 다른 채권자들, 채무자의 다른 채권자들이 압류 추심명령을 했으면 이 압류 전부명령 무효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 채권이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압류 효력은 그대로 남아있고 전부명령만 무효가 되기 때문에 다시 압류가 그대로 남아있음을 기하로 압류 추심명령으로 바꾸면 됩니다. 바꾸면. 그런데 처음부터 압류 추심명령을 하는 정말 바보 같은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그러지 마시고 먼저 누가 채무자와 또 다른 채권자가 압류를 하기 전에 먼저 압류 전부명령을 하거나 먼저 했는지 모르겠으면 그냥 압류 전부명령부터 하시고, 다른 채권자들의 압류가 있어? 그러면 그때 추심명령으로 바꾸면 충분합니다.